지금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 검찰이 어, 구속영장을 지금 청구할 것으로 거의 지금 굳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언론도 그렇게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것은 검찰의 움직임이 그렇게 거의 굳어졌다. 이걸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정의당이 조금 전에 자, 우리는 이재명 체포 동의안에 찬성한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밝혔어요. 그리고 이재명이는 그가 과거에 여러 번 떠들었듯이 불체포 특권 폐지 공약을 지켜라. 체포 동의안에 뒤에 숨지 마라. 이런 입장을 당론으로 이렇게 당의 입장으로 내놨어요. 그래서 완전히 어떻게 보면 자, 자매 정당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재명과 민주당이 뒤통수를 쳤다. 정의당이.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김건희 특검 관련해서도 어, 지금 그런 걸 추진할 때가 아니다. 자, 자기 편은 방탄을 하면서 다른 편은 결혼 전까지 터냐? 아, 이렇게 무리하게 이런 식으로 어, 특검을 추진하는 건 말이 안 된다라면서 반대 입장을 또 내고 그래서 지금 완전히 민주당이 발칵 뒤집혔고, 그렇지 않아도 어, 지금 내부에서 과연 이것이 지난번 노웅래 건처럼 어, 단합한 그런 그, 어, 표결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지금 불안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노웅래 건으로 한번 이렇게 어, 이들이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이런 그 행위를 했는데 이번에 이재명 건 가지고 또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자, 총선도 다가오는데 더욱더 어, 이것이 역효과로 자신들에게 강타할 수 있다 이런 불안감이 커지다 보니까 지금 내부에서 어, 이것이 일치된 이런 그 표결이 나올 수 없을 것이다 이런 불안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 정의당에서도 몇 석은 되지 않지만 어쨌든 정의당에서 공개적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재명 체포동의에 우린 찬성한다. 우리 당의 입장이 그것이다. 자, 이재명은 그가 평소에 국민 앞에서 떠들었던 것처럼 법관 앞에서 우리는 뭐 이재명의 죄가 있다 없다 이걸 떠나서 면책특권, 특권을 내려놓고 법관 앞에서 다른 사람처럼 일반 국민처럼 영장실질심사를 받아라. 그게 우리 입장이다. 그게 맞는 얘기죠. 예. 근데 그것조차도 안 받으려고 하는 건 지금 자신의 죄가 있다 보니까 불안해서 어, 제대로 원칙대로 심사를 받게 되면 뭐 구속이 틀림없다 보니까 어, 그렇게 저렇게 지금 나오는 것이다. 국민을 속이고 거리에 나가서 시위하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또 이제 또 청년 정의당이라고 있죠. 여기서 따끔하게 한마디 했습니다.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을 꺼내든 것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민주당의 태세 전환을 보면 기가 찬다. 이천십구 년에 윤석열 총장 후보자 청문회 당시에 자, 윤석열 검찰총장 아, 이 후보자 청문회를 갖다 끄집어내면서 대부분 의혹이 근거 없는 것으로 해명됐고, 그렇기 때문에 당시 민주당에서 윤석열 검찰총장 당시 후보자에 대해 문제없는 후보자다 이렇게 자신들이 얘기해놓고 백팔십 도 달라진 이유가 뭐냐라면서 따끔하게 꼬집었어요. 그러면서 자기 편일 때는 방탄이고 다른 편일 때는 결혼 전까지, 이게 지금 결혼 전까지 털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있었던 그 주, 주식 투자에 관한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이천십이 년도에 결혼했죠. 결혼도 이 년 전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이렇게 정말 그 졸-, 아무리 정치가 극한 대립을 한다고 하지만 이런 졸렬하게 이런 행태를 지금 민주당이 보이고 있어요. 대한민국 정치 수준을 완전히 수십 년 전으로, 어, 완전히 후퇴시키고 있는 조폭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여기 대해서도 따끔하게 지금 이제 비판을 하고 이래서, 어, 지금 뭐, 자, 김건희 특검보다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가결이 우선이다. 이런 얘기들이 자기들의 그 한 자매 정당이라고 이렇게 믿고 있을, 또 수시로 우리가 협력하는 관계에 있는 이런 그 정의당에서 이런 얘기가 나와서 지금 민주당이 당황할 수밖에 없다. 특히 친명계 민주당 지도부가 당황할 수밖에 없는 상황. 이러다 보니까 오늘도 보니까 뭐 김남국이도 이재명의 수행비서나 다름없는 김남국이도 방송에 나와서 불안감을 토로하고, 이 진성준이도 보니까 아, 이거를 당론으로 해야 된다. 아, 부결을 당론으로 결정할 수도 있다라면서 극한 불안감을 드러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이게 뭡니까? 어, 자기 저 실명을 이렇게 밝히면서 투표하는 게 아니죠, 이거는. 아, 그렇기 때문에 무기명 투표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불안하니까 어, 당론으로 이렇게 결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이게 실질적으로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극도의 불안감을 지금, 어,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재명 체포동의안 부결이 당의 총의일 것이다 라면서 사실상 이걸 당론 작업을 하겠다. 뭐 정의당 같이 뭐 몇 명 되지도 않는 데서야 뭐 가능하다고 하고, 어, 그들의 어떤 그 색깔이 결국은 이제 그 체포동의안을 가결하는 쪽이니까 의미가 있다고 하지만 이거를 갖다가 음, 자신들이 국민에게 내세운 약속과도 정반대되는, 그 다음에 검찰 수사에 의해서 상당히 그 부패 비리 혐의가 드러난, 아, 이런 그 자를, 에, 감싸기 위해서 부결을 갖다 당론으로 한다. 이건 완전히 얘기가 다른 것이고, 어, 국민들의 분노를 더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무기명 투표이기 때문에 그게 과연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 대단히, 아, 회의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아, 이재명이나 민주당은, 어, 검찰이, 어, 영장을 청구한다면 뭐 부도덕하다 라면서 뭐 정치적인 행위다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아, 그러면서, 음, 지난번에 이 차 조사 마치고 나와서 가보니까 증거도 없더라. 나를 왜 불렀는지 모르겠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실제로 이재명이 지금까지 보인 행동은 검찰 수사에 전혀 성실하게 임하지 않은 것이죠. 그리고 검찰 이 수사기관을 비난하고 아주 좋지 않은 행태를 보이고, 어, 그다음에 자신의 그 사인하고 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검찰이 물어보면은 신경질을 내고 뭐 이런 식의 행태. 그렇기 때문에 그 자체만 해도 이거는 구속영장 청구의 사유가 되는 것인데 뻔뻔하게 단지 검찰에 출석을 했다. 이거 가지고 지금 민주당은 어, 때문에 뭐 도주 우려도 없고, 그 다음에 가보니까 뭐 어, 뚜렷한 뭐 증거도 검찰이 확보하지 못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출석에 꼬박꼬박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영장을 청구하면 안 된다, 이렇게 불안감이 떨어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 어떤 경우든 가결이든 부결이든 국민들의 거센 비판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나오는데, 뭐 두 번 출석했지만 그것도 지 멋대로 날짜를 갖다 정해가지고 시간도 정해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걸 누가 성실한 출석이라고 볼 수도 없고, 더군다나 출석해서는 거부권을 계속해서 행사했죠. 묵비권을 행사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검찰에서 지금 흘러나오지만 뭐 김만배니 일부 이런 세력들이 밖에 나와 있어요. 어, 그리고 어, 감옥에 있는 정진상이나 김용혜에 대해서 민주당 차원에서 변호사를 보내가지고 지금 뭐 수시로 어, 그런 식으로 입을 맞추고 있는 정황들이 있기 때문에 혐의로 보거나 중한 혐의로 보거나 그동안에 수사받는 태도로 보거나 증거인멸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래서 어, 지금 이재명 측의 이런 주장, 민주당의 주장은 설득력이 없고, 검찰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영장을 칠 것이고, 조만간에 국회에서 이제 표결이 이루어질 텐데, 자, 어떤 식으로 나올지, 뭐 이걸 뭐 가결이든 부결이든 민주당은 지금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냥 뭐 검찰만 비난하고 뭐 언론을 상대로 두고 여론 이런 거 플레이를 하고 이러고 있지만, 국민들의 그 지금까지의 그 일관된 여론조사에도 보면은, 이 저 체포동의안 이런 거 저 표결에 이렇게 해서 그 뒤에 숨지 마라 라는 것이 국민들의 대다수의 지금 여론이고, 특히 기소가 됐을 때는 즉각 대표직을 내놔라, 아, 이런 것인데, 거기에 정면으로 맞서는 거슬르는 이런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들이 정치적으로 받을 그 비판, 아, 그 후과, 이거는 뭐 정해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